아니, 뭐 갑자기 더운 날에 원국까지 이렇게 출장을 오시고.
더우니까
안녕하세요. 우리 사모님도 같이 오겠습니다.
휴가인데 어제 그제부터 휴가인데 직원이 휴가 갔잖아요.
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사람 없으니 대타로 나와갖고 어제 그제부터 수고하는 거예요.
우리 저 사모님은 어떤 일 하시는데?
저희는 회사 다녀요.
의사 다니시는데, 근데 원래 그러면은 이 에어컨 고치고 이거는 같이 안 하셨었던 거예요?
예. 예, 했었어요. 예전에 한 2년
옛날에 했대.
했다가 2년 전에 같이 하셨다가, 아, 네네.
전에. 예. 근데 너무 힘들어서 제가 <laughs> 회사를 취직을 하고요. 요즘에는 이제 휴가인데 순이가 지금 따라 나와가지고 남편이 하는 사업이 이거니 어떻게 하겠어요.
쉬지도 못하시고. 우리 광주에 계신 우리 금산공주의 김영호 회장님이 또 웬 대림동에 오늘 대낮에 이렇게 나오셨어요.
아, 안 그래도 저 여기에 대림동에 좀 힘들게 사시는 분이 있다 해서 있는데 지하방에 사는데, 예?
네? 네. 아유, 저기 나오셨나 보다. 네, 네. 아, 네.
엄청 힘들게 사는데 제 불구 저 몸도 저 장애가 있고 해갖고 힘든 소식 듣고 제가 다른 거는 많이 못 도와줘도 제가 에어컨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 에어컨 하나 설치해 드리려고 그리
네. 네. 아, 에어컨 설치, 아, 봉사.
차 이쪽으로 와야 돼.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예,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누나.
지하방에 사시는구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없죠. 그리고 없고 계속 이렇게.
없으니까 완전히 새로 설치를 해드리는 거구나.
그래서 에어컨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제가.
그러게. 아이고, 더우신데 에어컨 없이 선풍기로.
예, 예, 들어오세요.
네, 선풍기로.
힘들게 사시네, 이게.
네.
여기서 얼마나 사셨어요?
4년.
4년.
네.
여기 저쪽에 앉으세요.
에어컨 없이 선풍기 바람으로.
저 김성화 기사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래서 힘들게 사시는데 지하방에서 바람도 안 통하는데 <laughs> 그래서 얘기 듣고 제가
아, 자. 네. 오빠 자꾸 나한테 전화와 어떻게 사니, 어떻게 사니 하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저 중앙회 봉사 회장하고 있는데요.
네네.
저기는 우리 집사람이고요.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사모님이 그래갖고 이제 여기 일하러 왔다가 원래는 어제 올라 했는데 집에 안 계셨잖아요.
<laughs> 너무 예쁘시다. 네. 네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전에 저기서 일해주고 할 거 하고 오후에 이제 시간 이제 맞춰갖고 그래도
아,
큰 도움은 못 드리고요.
이렇게
이게 큰 도움이에요.
예.
이게 큰 도움.
그래서 봉사회에서 자그마한 힘이라도 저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시라고요.
아유, 아우, 너무 감사하죠.
길거리 에어컨이라도 새 건 아니지만 하나 달아드리려고 왔어요.
네. 너무 감사하죠.
예.
네. 여기다 달려고, 네.
그러면 여기다 달아줄게요.
네.
여기 구멍 하나 뚫을까요? 안 그러면
뚫어야 밖으로 나가지. 딴 사람네 집도 그 밑에 있던데 시래기가.
구멍 하나 뚫어도 주인이 뭐라 안 하면은 예.
제가 전화를 계속 주인이 하고,
왜냐면 창문으로 하면 겨울에 춥잖아.
아니면은
창문으로 하면 안 될까?
항상 이거 작업차죠?
예.
항상 모든 짐을 다 싣고 다니시고 언제든지 출동하면은.
공구도 다 차에 있고 다 있어요.
예.
자, 지금 벽 뚫는.
누가 쏜다고 말아. 아니 그이들하고 벽을 뚫는 게 낫지. 이거 한번 따라 따라하면 돼.
전화 한번 해보세요.
전화 한번 해요. 구멍 하나 뚫는다고.
응.
구멍 뚫는데.
뚫으라 하면 까다로운 주인들은 다 물어내라 그래 내보고.
다 구멍 뚫었는데.
그렇지.
얘한테.
전화 통하지 않아가지고 일단 해봅시다. 어쨌든 뭐 이 우풍도 구멍
이거부터 저기다 대야 되는 거잖아요.
예.
아, 이건 지금 그거지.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연락하고 뚫어야지.
그러니까요. 그래?
네, 알겠습니다.
그거. 아.
더워서.
뚫어도 된대요?
네.
그래.
집에 갈 때 그거 어디 구멍으로 다시 뭐 만약에 내 여기서 빠져나.
아, 그거는 폼을 싸면 돼. 공개 다 하면
뭐 꺼서 어차피 오는 사람이 또 쓸 텐데 뭐 그거.
<laughs> 그러니.
예.
이거 그거 논다.
그러니까 뚫어도 어차피 오는 사람이 또 그렇게 쓰게 되는 거예요. 원래 에어컨을 설치 안 했던 집이니까 구멍이 없는.
나중에도 뚫었다. 올해 특별히 더운 같은 집주인은 제주도에 있어요.
어디 건물에 사세요? 제주도?
네.
이사 갈 때
네.
그럼 여기는 안 사시고?
구멍 막아주면.
네, 네.
아, 근데 여름에 진짜 덥죠?
막 밤인석은요, 혼자니까 문을 열어놓고 못 자고 문을 꽁꽁 다 닫고.
네. 아, 또 반지하니까.
네.
근데
그러니까 밤에는 진짜 베개를 안고 뱅뱅 돌아. 그래 잘했어. 야, 센스 없게 차판에 다 들고 와.
안 돼? 그런 거 모르지.
어디 고향 친구세요?
네. 동창, 소학교 때 동창.
동창? 소학교 때부터? 아유, 그래도 이렇게 소학교 때 동창분이 옆에 계셔가지고 외롭진 않으시겠네.
저기 사모님 하나 갖다.
근데 원래 몸이 언제부터 불편하셨던 거예요?
워낙 소아마 다음에 들어가서 따서 드리든지 해 손에다.
아, 그러시구나.
대배 따로.
고향에 있다가
어디신데, 고향?
연변이 연길에 연길, 응.
연변 어디? 연길? 연길.
연길에 있다가 그러니까 자기 볼 일을 왔다 갔으리.
에어컨 이렇게 설치하는 데는 얼마나 걸려요?
예?
3시간, 4시간 돼요.
3시간, 4시간?
네.
좀 작은 거는 이런 작은 건 한 시간 좀 더 걸리고요.
아유, 그냥 땀이 뿔뿔 나시네. 근데 이게 혼자 하기는 쉽지 않죠?
못하죠.
혼자는 못해요.
이봐요, 연장이고 뭐고 하나를 하더라도 이거 다 가지고 다녀야 돼.
그러니까 받쳐주는 사람이 있어야. 그러니까.
작은 벽걸이잖아요. 공구는 더 많이 필요해요. 할 거 다 해야 돼.
우리 많이 안 가.
안 그래도 우리 사모님은 저 중앙회 여성회 감사로 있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이제 봉사 맡아서 활동하는 것도 많이 뒷받침해주고 같이 이래 많이 해줘요. 아니면 또 어떻게 할 수도 없죠.
네.
혼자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집에서 내내 봐가지고 뭐 반대하면 못하죠. 우리 사모님 이제 공이 더 큽니다.
연필?
수평대
가지고 들어갔어.
아, 그래. 수평대 주세요.
그거 좀 뭐죠? 아까 물티슈 있으면 조금. 아이고, 이렇게 바람 안 통하는 집에서 어떻게 살아? 숨 막히잖아.
에어컨 설치하면 이제 완전히 딴 세상이지. 휴양지에 늘 와 있는 것처럼 <laughs> 알게요.
땀을 안 흘리면 나는 병이 나는 것 같아. 거기서 빼. 뭉치에서 빼라. 그 직원은 휴가 갔어요. 그 휴가비 줘서 보냈어요. 그래야 또 휴가 끝나면 열심히 일. 나는 20년 동안 한 번도 여름 휴가 가본 적이 없어.
그래요? 아유, 에어컨 다시느냐고?
끝나면은 이제 뭐
뭘로 뚫는 거야, 나? 국제 벽에 지금 뚫고 있는 그러면 또 뽑겠네, 또 튀겠네.
빼워서 조이는 거는 좀
대개 에어컨은 입주자들이 설치하는 거죠?
요즘은 다 대가 있고, 예, 예, 그런 데는 비싸죠.
돼 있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기본.
세가 이런 데는 뭐 입주자들이 하는 거죠.
그렇죠.
이사 갈 땐 또
여기는 그러니까 에어컨이 처음부터 설치가 안 돼 있으니까.
이제 뭐 어려운, 조금 더, 좀 더, 조금 더, 됐어, 됐어, 됐어. 어려운 사람들이 무슨 좋은 집 살 수가 있나요? 없잖아. 네, 이걸 20년을 했는데 한국 사회 구석구석 뭐 대기업도 가고 공장도 가보고 잘 사는 집 못 사는 집 다 다녀봤는데 그래도 좋은 사람이 더 많고 어디 가면은 다 따뜻하게 해주고 그런 거예요.
그래요?
좋은 사람이 더 많아요. 어디 가면 착한 사람이 더 많고.
영접하는데 그거 할까봐.
아, 영서.
네.
20년 하셨으면 뭐라 그래요? 눈 감고도 하실 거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다 하죠.
이제 지금 또 에어컨가 지금 제일 일이 많을 때지.
아까, 응?
예. 예, 뭐 기술 면에서는 뭐 내가 지금 제자들도 막 와서 공부하고 왔잖아.
네.
계속 배우러 오는 사람도 있고.
네, 어떤 부분이 주요하게 배워야 될 점이에요? 에어컨 때. 네? 일반인들이 그게 쉽게 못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공부해야죠, 이것도.
이제 이게 일반적으로 볼 때는 막 연결만 하고 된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뭐 연결을 할 수 있겠죠. 눈에 보이는 거는. 근데 기술적인 거는 공부를 해야 돼. 전기 회로도 알아야 되고. 그래야 고장 원인 원리를 모르면은 고장을 못 고쳐.
근데 보면 에어컨은 그렇게 복잡한 구조는 아닌데.
그렇죠.
예.
그런데 가정용 이런 건 좀 간단한데, 저 대형 상업용 시스템 에어컨 이런 거는 좀 어려움이 많죠.
예. 음.
전문 지식을 있어야, 자격증이 있어야 또 설치할 수 있어요.
아. 용접을 잘해야겠구만.
예, 세면 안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20년 동안 하셨다면 역시 여름이 점점 길어진다는 걸 느끼세요? 예?
그렇죠.
어?
이제 봄, 가을이 별로 없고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니까 이게. 어?
올해가 제일 뜨거운 것 같아요.
올해가?
예.
아, 그러니까 점점.
점점 더 뜨겁죠. 옛날에는 뭐 돈 있는 사람들만 에어컨 달았지만 지금은 필수품이라서 집집마다 없는 데 없어요.
예. 음.
살 수가 없어요. 이게 답답한데 어떻게 살아요? 숨 막혀서.
그전에는 비쌌나? 비쌌어요?
20년 전에는 웬만한 집에는 없었어요.
음. 그렇죠.
그때는, 예?
에어컨 설치한 집이다 그러면 뭐,
그때는 에어컨 설치비가 더 비쌌어요.
예.
고급 기술이라고. 웬만한 사람은 몰랐어요, 에어컨이 뭔지. 지금은 뭐 누가 다 안 시원하면 가스 넣어달라고 막 가스 들어가.
음.
그때는 가스를 넣는지 안 넣는지 뭔지 몰랐어요.
네. 근데 이렇게 봉사로 이렇게 에어컨 설치해주고 그런 경우가 좀 있으세요?
가끔 있었죠. 작년 같은 경우는 중앙에서 축제를 했잖아요. 제가 그때 상임 부위원장으로 있으면서 축제를 준비해야 되는데 이제 저 예술단들 보면은 뭐 별로 돈이 없잖아요. 그 예술단은 보면은 다수가 다 지하에, 예, 지하에 연습장을 뒀더라고요.
연습장? 어,
근데 에어컨이 없어서 그 지하방이 이보다 더 답답한데 사람들 춤은 추고 악대는 악기 연습하고 있는데 내보다 땀을 더 흘리고 있더라고요.
어, 어.
작년에 그래서 제가 무료로 한 푼도 안 받았어요. 그때 그냥 한나는 그거는 120, 20만 원, 30만 원 가는 거야.
그러게, 그 공간도 넓을 거 아니야.
큰 걸 해줬다고.
그러니까 큰 거를. 그렇게 할 때는 속 터지지 않으세요?
해주고 나면 남의 거 뭐 훔쳤으면 몰라도 이제 해주고 나면 그래도
복 받겠지요. 복 받겠지 뭐.
그래?
뿌듯하죠.
못해요?
예. 기분 좋죠.
혼자만 뿌듯하지 뭐. 혼자는 가슴이 아프고 어느 여자들 다 똑같지 않겠어요.
<laughs> 어,
근데 그런 거는 제가 모르는데 이제 중앙협회를 나가게 되니까 남들의 입으로 해서 제가 알게 되겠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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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말 안 했죠, 그때 집에서.
집에 와서는 제가 모르지. 근데 제가 협회를 나가면서 신랑이 술 마시면 운전해가며 하는 게, 뭐 회장님이 뭐를 했다 뭐 했다 하는 게 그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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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저도 협회 나가 보니까 또 자연적으로 하게 돼가 있어요.
됐어, 됐어. 아, 숨 막혀. 물 좀 줘.
응?
물 좀 주라. 숨 막혀, 숨 막혀.
내가 이 집에 물 요구르트 줘?
아니야.
물을 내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이 집에. 아니 뭐.
동포사회 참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너무도 많아서 이런 얘기 듣고는 또 좀 불편해서 또 해주는 게 낫고.
이거 마시라고 난 물 못 찾겠어. 오늘도 다른 데 예약이 엄청 있어요 지금. 남한산성도 가야 돼요.
바로 끝나자마자.
근데 어떻게 여기부터 또.
네. 이제는 안에는 거의 다 된 것 같네요.
밖에도 또 지금 차가 있어. 기다리다가 설치하고 있어 지금. 끝내고 지금 다 하고 있어. 끝나가. 어디야 지금? 어디야? 끝났어. 다 했어. 오지 마. 우리가 봉사활동에 적극적인 회원님들 있어.
멀리서 전화 오신 건데. 아, 회원님이.
어제 같이 하려 했다는데 어제 못했잖아.
예, 예.
오늘, 근데 오늘 어떻게 저녁까지 또 기다려.
<laughs> 저녁 때면 같이 오려고 그랬는데.
우리 회원님들 중에 다들 이런 일에 잘 나서고 고맙죠.
예.
좋은 일 하고 있어.
회원들 중에 누가 열심히 하세요?
예?
누가 열심히 하세요? 어?
우리 저 수석 부회장님은 뭐 수석 부회장님이니까 그렇다고 치고, 저 우리 김정자 팀장이라고 저 각설이 춤추는 팀장님, 항상 제가 처음 봉사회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도 해갖고 팀장으로, 예, 우리 저 아리셀 공장 저 화성 그때도 발벗고 나서서 가고, 하여튼 뭐 구전 일도 다 나서갖고 너무 감사하죠.
예. 예. 예, 예, 예. 아, 아, 김정자 각설이. 예. 음, 음,
그런 팀장들 있고 회원들이 있어서 내가 그래도 이거 봉사회 잘 해나가고 있는 거죠. 뭐 혼자 힘이 뭐 있겠어요?
음. 한 몇 분 정도 활동하세요?
아우, 지금은 뭐 회원만 지금은 한 70명 되고요.
아, 그래요?
우리 몇 개월 만에 많이 늘었죠. 이제 우리 팀원들로만 우리 임원진만 한 15명 정도 되죠.
음. 임원지만?
예, 예.
예.
그래서 뭐 요즘은 좀 다 바쁘고 해서 아직은 뭐 무슨 봉사활동 같은 거는 이제 특별하게 안 생기면은 이렇게 넘어가고, 조금 더 있다가 이제 봉사활동도 또 해야지, 그죠?
예.
뭐 쓰레기 줍기도 하고 뭐 하여튼 그런 걸 해야 되니까.
음, 음,
요 여름철엔 다 너무 바빠서 저도 바빠갖고 시간이 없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봉사활동이라는 거는 참 좋은 활동이고, 누가 이제 앞장선다는 게 중요해요. 사람들은 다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10명이면 9명이 다 이런 일에 다 동참하고 싶고 다 찬성하죠.
음, 음,
좋은 일 하는데 뭐 욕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음,
근데 이제 저희 지도부에서 우리 임원진에서 서로 앞장서고 본을 보이고 하면은 이제 뭐 회원들은 다 따라오게 돼가 있어요.
예, 음, 음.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돼서 육체적으로 봉사활동을 하라 그러면 하겠는데 비용까지 들어가면서 하라 그러면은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힘들게 돈 벌고 다들 또 여기 와서 힘들게 살아가잖아요. 뭐 누가 뭐 돈이 많아서 뭐 저 우리 그 봉사회 이옥자 감사님이라고 회원 가입 첫날부터도 자기는 이런 이웃 돕기 돈을 따로 아예 막 입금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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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옛날에 자기 이제 살아온 게 아저씨가 많이 아프고 해서 많이 고생하다가 돌아가시고 그랬다고.
음,
그래서 도움을 많이 받았대요.
음,
그래서 그 은공을 갚아야 된다고 언제든지. 그래서 이런 일이 있으면 뭐 언제든지 뭐 달려옵니다.
음,
지금 우리.
한때 또 이렇게 어려울 때 도움을 받았던
네, 동포 사회가 이게 한국에서는 많이 좀 뒤떨어져 있잖아요. 동포들이 힘들게 살고 여기 와서 별로 뭐 이제 뭐 설 자리도 별로 없죠. 누가 많이 반갑다는 사람도 없고 또 실정이 여기 80만이 와 살고 있는데 만약에 다 이제 법이 바뀌어서 다 고국으로 돌아가세요 하면 나는 참 그런 게 좀 의문스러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래서 우리 동포들은 많이 생각 좀 많이 해보고.
그래서 뭐 요즘은 느낀 게 우리 중국 동포분들도 많이 좀 정착도 하고 생활도 나아지신 것 같고 이 봉사에 대한 관심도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거기에 또 우리 김영호 회장님처럼 갖고 있는 어떤 재능과 뭐 이런 걸 해서 또 봉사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있는 거 보면은 예.
저는 뭐 그래도 뭐 이제 봉사회를 이끄는 회장이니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제 말고도 우리 회원 일반 회원님들도 얼마나 적극이고 이제 봉사활동이 잘 하는 분들이 많아요. 안 그러면 어제는 내가 시간이 됐으면 여럿이서 같이 우리 이거 설치도 하고 이제 봉사 어려운 이웃이니까 만나 얘기도 하고 올라 했는데 어제 시간이 안 돼갖고 어제 못 오고 오늘 이제 제 혼자 오게 됐죠.
아유, 보면은 공구도 다양해요. 어? <laughs> 예.
그 차에 있는 거 한 차 다 공구가 뭐 이런저런 다 관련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에어컨만 하는 게 아니고 어떤 때는 뭐 기계도 수리해주고 전기도 고쳐주고 다.
그래서 회장님도 그러면은 한국에서 나오신 지가 20년 넘으신 거네?
27, 8년, 7년 됐나? 6년 예, 모르겠어요.
27년? 원래 연길이신가요?
아, 저희는 흑룡강.
흑룡강.
예, 흑룡강성 연수현.
연수?
예.
아, 흑룡강 연수시구나.
예. 압력 체크.
압력 체크.
지금 하는 작업은요.
네.
지금 요 배관, 요 동관하고 안에 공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공기하고 수분을 제거해야 이제 성능이 제대로 나오고, 냉동에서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야죠. 진공 그렇죠.
상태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만든 상태에서 이제 가스를 주입하고 이제 가스가 이제 순환이 돼야만이.
이제 거의 설치되어 버리니까 어떠세요? 기분 좋으시죠?
좋죠.
아이고, 자, 한시름도 놓으시겠어, 올여름. 저들 이렇게 동포들 좋은 분들 계셔가지고.
잘하는데.
아, 이제 뭐 가스도 넣고 다 이제는 쓰레기가 돌아가네.
이게 천국이에요.
시원하죠, 역시.
<laughs> 그렇죠.
아, 야, 진짜.
진짜.
이래다.
금방 금방 틀어놨는데도 아주, 예, 틀은 건데도
그러게요. 이것도 사용해봐야 알지.
그거?
소리도 조용하네.
네.
요거 빨간 거 켜고 이거 끄면
예.
여기 전원.
꺼지고 지금 냉방이잖아요.
네.
18도에다 그냥 놔두면 돼요.
아, 18도에다 그냥 놔두면.
아유, 요것만 끄고 요것만 켜고 요거 빨간 것만 눌러줘.
아, 요거 그저 켰다 껐다 하면 되겠네.
예. 다른 거 안 다치고.
네.
어쨌든 이 내 나라도 아니고 대한민국에 와서 이래 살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네.
또 우리 동포협회 회장님 통해서 진짜 이 사장님, 사모님께, 대표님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아이고.
네.
아유.
이제는 시원한 여름 보내시겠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아주 시원하게 잘
<laughs> 예.
네, 진짜.
보내시고요. 더 어려운 분들도 있고 하니까 우리 또 다 도와줄 수도 없고 어쨌든 있는 힘 닿는 데까지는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도와주고 말 한마디라도 도와주고 우리가 그러려고 봉사회도 만들고 이제 동포 단체가 그래서 이제 생겨난 거예요.
그러게요. 그렇죠. 사실 더 힘든 분들도, 네네. 그러니까요. 너무.
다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한국에서 살아가면서 서려움도 받고 여기 와서 생활면에서도 많이 힘들고 중국 가자니 또 중국에도 또 별로 동네도 없고 가서 그렇잖아요, 우리 동포들이.
그렇죠. 네. 네. 중국 가도 의지할 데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 동포들은 여기 한국 사회에서 살아남으려면 서로 돕고 뭉쳐서 뭔 일이라도 서로 돕고 잘 살면 한국 사회에서도 우리가 위상이 올라간다고.
네. 그렇죠. 맞는 말씀입니다.
다른 성공한 분들도 있지만은 참 힘든 사람도 많거든요. 다 열심히 살려고 일을 했는데 뭐 산재당하기도 하고 전번에 아리생 공장 화재처럼 억울하게 죽음도 당하고 그랬잖아요.
그래도, 아, 그렇죠.
아직도 여기는 타국이고 이게 뭐 동포로 와 있는 신분이니까 우리는 어쨌든 동포들은 합심해갖고 서로 돕고 잘 살아야 돼요.
갈래 갈 수도 없고, 네. 가도 뭐 가족이란 게 없으니까.
지금
<laughs>
그래서
혼자 사시는 거예요?
아저씨가 돌아가시오.
네. 같이 생활하시다가 여기서, 네.
네. 네, 네. 아니에요.
한국에 나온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제가 11년도에 제가 나왔어요.
13년 되셨어요? 2013년?
2011년도에 네, 나와가지고.
11년도, 아, 그때 나오셔서,
근데 제가
아니, 그래서 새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여름에 이제 시원하게 보내고 건강도 유지하고, 예.
음,
그래서 여름 좀 시원하게 잘 보내면 좋겠어요.
네, 네, 어쨌든 앞으로 더 열심히 사는 걸로 노력해서 언젠가는 나도 쨍하겠죠? 또 그러느라면은 나도 남의 도움에 항상
그렇죠. 아유, 당연하죠. 예.
음,
진짜 있어서 돕는 게 아니라 없을수록 조금씩 남을 도움에 산다는 이 마음은 있는데 어째 생각같이 안 되네요.
음, 음.
아유.
<laughs>
아, 우리 김미화 형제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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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화이팅!
아자! 아자!
가자!